2026년 1월 2일 오늘은 가톨릭 교회와 성공회의 교회력으로 성 대 바실리오스와 나지안조스의 성 그레고리오스 축일입니다. 이 두 분 모두 동시대를 살아간 친구로서 그리스 정교회의 전례와 신학에 지대한 영향을 남긴 분입니다. 정교회에서는 1월 30일을 이 두 분 성인과 더불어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스를 함께 기념하는 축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이 두 분 교부 성인의 위대한 신앙과 헌신, 우정을 본받을 수 있도록 기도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공회 기도서 163페이지입니다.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성시는 시편 84편입니다. 만군의 주여, 계시는 곳 얼마나 좋으신가. 내 영혼이 주님의 성전뜰 안이 그리워 애타다가 지치옵니다. 나의 마음, 나의 이 몸이 살아계신 하느님께 기쁜 노래 부르옵니다. 나의 왕, 나의 하느님, 만군의 주여, 당신의 제단 곁에는 참새도 깃들이고 제비도 새끼 칠 보금자리 얻었습니다. 당신 집에 사는 사람 복되오니 길이길이 당신을 찬미하옵니다.
주님께 힘을 얻어 순례길에 오른 사람 복되어라. 메마른 골짜기를 지나갈 적에 거기에서 샘이 터지고 이른 비가 복을 내려주리라. 그들은 오르고 또 올라 시온산에서 마침내 하느님을 뵙게 되리라. 주 만군의 하느님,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야곱의 하느님, 귀를 기울이소서. 우리의 방패이신 하느님, 손수 축복하신 우리 임금을 굽어 보소서. 주님의 집들 아니면 다른 곳에 첫날보다 더 나은 하루이오니 악인의 편한 집에 살기보다는 차라리 하느님 집 문지기로 있으리이다. 주 하느님은 성채이며 방패이시니 우리에게 은총과 영광을 내려주시고 흠없이 사는 사람에게 아낌없이 복을 내려주십니다. 주 하느님 만군의 주여, 당신께 의지하는 사람은 복되옵니다. 성부와 성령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제1독서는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밀레도스에서 바울로는 에페소에 사람을 보내어 그 교회 원로들을 불렀다. 원로들이 오자 바울로는 이렇게 말하였다. 여러분은 내가 아시아에 발을 들여놓은 첫날부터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어떻게 지내왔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나는 유다인들의 음모로 여러 차례 시련을 겪으면서도 눈물을 머금고 온갖 굴욕을 참아가며 주님을 섬겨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유익한 것이라면 하나도 빼놓지 않고 공중 앞에서나 여러분의 가정에서 전하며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유다인에게나 이방인에게나 똑같이 회개하고 하느님께 돌아와 우리 주 예수를 믿어야 한다고 애써 권면하였던 것입니다. 이제 나는 성령의 지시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거기에 가면 나에게 무슨 일이 닥칠지 모릅니다. 다만 내가 아는 것은 내가 어느 도시에 들어가든지 투옥과 고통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성령께서 나에게 일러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내 사명을 완수하고 하느님의 은총의 복음을 전하라고 주 예수께서 나에게 맡아주신 임무를 다할 수만 있다면 나는 조금도 목숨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나는 이제 분명히 압니다. 여러분은 모두 내 얼굴을 다시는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지내는 동안 하느님 나라를 줄곧 선포하였으니 앞으로 여러분 가운데 누가 멸망하게 되더라도 나에게는 아무런 책임이 없다는 것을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해두는 바입니다. 나는 하느님의 모든 계획을 남김없이 여러분에게 전해주었습니다. 여러분은 늘 자신을 살피며 성령께서 맡겨주신 양떼를 잘 돌보시오. 성령께서는 여러분을 감독으로 세우셔서 하느님께서 당신 아드님의 피로 값을 치르고 얻으신 당신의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습니다. 내가 떠나가면 사나운 이리떼가 여러분 가운데 들어와 양떼를 마구 해칠 것이며 여러분 가운데서도 진리를 그르치는 말을 하며 신도들을 이탈시켜 자기를 따르라고 할 사람들이 생겨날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언제나 깨어 있으시오. 그리고 내가 3년 동안이나 밤낮으로 눈물을 흘리며 각 사람에게 쉬지 않고 훈계하던 것을 잊지 마시오. 나는 이제 하느님과 그의 은총의 말씀에 여러분을 맡깁니다. 그 말씀은 여러분을 완전한 사람으로 키울 수 있으며 모든 성도들과 함께 유산을 차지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누구의 은이나 금이나 옷을 탐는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나와 내 일행에게 필요한 것은 모두 나의 이 두 손으로 일해서 장만하였습니다. 나는 여러분도 이렇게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행복하다 하신 주 예수의 말씀을 명심하도록 언제나 본을 보여왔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성모 마리아 송가 바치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제2독서는 마태오의 복음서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너희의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니 깨어있어라. 만일 도둑이 밤 몇 시에 오는지 집주인이 알고 있다면 그는 깨어있으면서 도둑이 뚫고 들어오지 못하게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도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올 것이다. 그러니 너희는 늘 준비하고 있어라. 어떤 주인이 한 종에게 다른 종들을 다스리며 제때에 양식을 공급할 책임을 맡기고 떠났다면 이렇게 어떻게 하여야 그 종이 과연 충성스럽고 슬기로운 종이겠느냐. 주인이 돌아올 때 자기 책임을 다하고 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이 아니겠느냐. 그런 종은 행복하다. 나는 분명히 말한다. 주인은 모든 재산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잠시 침묵 가운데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성시몬 송가 바치겠습니다. 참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도다. 알렐루야. 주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이 종은 평안히 눈 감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구원을 제 눈으로 보았습니다. 만민에게 베푸신 구원을 보았습니다. 그 구원은 이방인들에게는 주님의 길을 밝히는 빛이 되고 주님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이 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참빛이 있으니 세상에 내리시어 모든 사람에게 비추시는도다. 알렐루야. 니케아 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우리는 믿나이다. 한 분이시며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과 유형무형한 만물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오직 한 분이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나니 모든 세계에 앞서 성부께 나신 하느님의 외아들이시며 하느님에게서 나신 하느님이시요 빛에서 나신 빛이시요 참 하느님에게서 나신 참 하느님으로서 창조되지 않고 나시어 성부와 일체이시며 만물이 다 이분으로 말미암아 창조되었으며 우리 인간을 위하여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하늘에서 내려오시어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혈육을 취하시고 사람이 되셨으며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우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묻히셨으며 성서 말씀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성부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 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영광 속에 다시 오시리니 그분의 나라는 끝이 없으리이다. 주님이시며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믿나니 성령은 성부로부터 나오시며 성부와 성자로 더불어 같은 경배와 영광을 받으시며 예언자들을 통하여 말씀하셨나이다. 하나이요 거룩하고 사도로부터 이어오는 공교회와 죄를 용서하는 하나의 세례를 믿으며 죽은 이들의 부활과 후세의 영생을 믿고 기다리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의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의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우리 기도합시다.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주 하느님, 주님의 종 성 대 바실리오스와 나지안조스의 성 그레고리오스에게 주님의 양들을 맡기시고 정성을 다해 돌보게 하셨으니 감사하나이다. 비오니 우리가 성인의 거룩한 삶과 가르침을 본받아 우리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함에 이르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부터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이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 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믿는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시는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교회와 세상을 위한 기도 바치기 전에 침묵 가운데 올해를 향한 새해의 다짐을 갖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교회와 세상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오늘 교회와 세상을 위한 기도는 정교회 성체 성혈을 받기 위한 기도 중에 바치는 성 대 바실리오스의 기도로 바치겠습니다. 우리 하느님 주 예수 그리스도, 생명과 불멸의 근원, 유형무형한 만물의 창조주, 시작이 없으신 아버지와 똑같이 영원하신 아들이시여, 무한히 선하신 당신은 마지막 때에 은혜도 모르고 분별력도 없는 우리를 위해 육신을 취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희생되시어 죄로 인해 부패한 우리 본성을 당신의 피로 다시 빚으셨나이다. 불멸하시는 임금이시여, 이제 죄인인 나의 회개를 기뻐 받아주시고 당신의 귀를 내게로 기울이시어 내 말을 들어주소서. 주여, 나는 죄를 지었나이다. 하늘과 당신을 거슬러 죄를 지었나이다. 당신의 드높은 영광을 향해 눈을 들 자격조차 없나이다. 나 당신 계명을 어기고 당신의 명령 듣지 않아 당신을 진노케 하였지만 주님이시여, 당신은 관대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자비로 충만하시기에 불의한 나를 멸망에 넘기지 않으시고 오히려 나의 회개를 기다리시나이다. 사람의 친구시여, 당신은 당신의 예언자를 통하여 나는 죄인의 죽음을 바라지 않고 오히려 그가 회개하고 살기를 바란다 말씀하셨나이다. 주님이시여, 당신은 당신 손의 피조물이 파괴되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인간의 파멸을 즐기시기는커녕 도리어 모든 사람이 구원받고 진리의 깨달음에 도달하시길 원하시나이다. 그런 까닭에 비록 완전히 죄의 종 쾌락의 노예가 되어 천하에 자격 없는 자, 덧없이 지나가는 이생조차 과분한 자, 당신의 형상을 부패케 한 자가 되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당신의 작품, 당신의 피조물이기에 비참한 나는 내 자신의 죄에 절망치 않고 당신의 무한한 자비를 신뢰하며 나아가나이다. 하오니 사람의 친구이신 그리스도시여, 창녀와 강도와 세리와 탕자처럼 나 또한 받아주소서. 당신은 세상 죄를 없애시고 사람의 연약함을 치유해 주시며 고통받고 짓눌린 이들을 당신께로 부르시어 가볍게 해주시는 분이시니 죄의 무거운 짐을 덜어주소서. 당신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참회로 부르시기 위해 오셨나니 당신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내가 성화를 이룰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고 나를 육신과 영의 모든 더러움에서 깨끗하게 해주소서. 그리하여 내 양심의 순결한 증언에 따라 나 당신의 거룩한 선물을 받고 당신의 성체와 성혈에 연합되며 당신과 아버지와 성령께서 내 안에 머물게 해주소서.
나의 하느님 주 예수 그리스도시여, 흠없고 생명을 주시는 당신의 신비에 참여하는 것이 나를 심판으로 이끌지 않게 하시고 그 신비에 합당치 않게 참여함으로써 내 영혼과 몸이 병드는 일 없게 해주소서. 내가 마지막 숨 쉴 때까지 단죄로 치닫지 않고 오직 성령과의 친교, 영원한 생명의 담보, 당신의 두려운 심판 때에 받아들여질 편으로서 당신의 거룩한 선물을 받게 해주소서. 그리하여 당신께서 선택하신 모든 이들과 함께 나 또한 주님 당신을 사랑하는 이들을 위해 준비해 두신 순결한 지복에 참여할 수 있게 해주소서. 당신은 그들 안에서 이제와 항상 또 영원히 영광 받으시나이다. 아멘. 성 요한 크리소스토모스의 마침기도 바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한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하소서. 아멘.